자, 오케이. 요번에는 일단 거래를 하는데 과연 어떤 거래가 들어올지 일단 보도록 하면서 그 오는 동안 충전을 좀 하도록 합시다. 맞습니다. 손에 불이 나는 게 아니고 양초였구나. 자, 일단은 SAL님. 일단은 나이타 백곰 들어오면서 나이타 백곰, 나이타 백곰, 나이타 핑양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. 물약이 마구마구 들어오는데? <laughs> 물약까지 들어온다고? 뭔가 있는데? 불가사리랑 나이타 물약 주세요. 그렇게는 좀 힘들 것 같은데? 불가사리에 나이타 물약 해달라고? 나이타 불가사리 달라는 거지? 나이타 불가사리 달라는 거지? 나이타? 나이타 없는데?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거래 될지 안 될지. 7, 6, 5, 4, 3, 2, 1. 아, 일단 거절당하면서 다음 보도록 할게요. 일단 444님.
Hickory dickory dock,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. The clock struck five, she went to her
어? 한 마리, 두 마리만 들어오는 게 더 나을 텐데. 자, 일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. 8, 7, 6, 5, 4, 3, 2, 1. 자, 수락 누르면서 과연 거래될지 안 될지. 5, 3, 4. 자, 다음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JJ님. 어떤 거? 일단은 스노우보드 아니지 뭐지? 이름도 생각 잘 안 나네. <laughs> 자, 일단 평소 구하던 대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7, 6, 5, 4, 3, 2, 1. 수락 누르면서 일단 평소 구하던 대로 거래가 되었고, 자, 다음 거래는 수락 누르면서 1112님. 깜짝 놀래라. 뭐야. <laughs> 완전 치료 물약을 <laughs> 나에게? 그렇다면 자네에게는 내 큰 머리로 변할 수 있는 걸 4개나 주도록 하겠네. 9, 8, 7, 6, 5, 4, 3, 2, 1. 과연 거래가 되었다. <laughs> 자, 다음 거래는 과연 어떤 거래가 들어올지. 일단은 SD님. 머리 많이 많이 커지시게나. 일단은 뭐야, 요번 서버는 뭐 나한테 다들 보드 파는데? <laughs> 다들 모두 거래하는데? 5, 4, 3, 2, 1. 자, 일단 수락 누르면서 거래가 되었다. 야, 또 다음번에 보드 또 판매해야겠는데? 보드 엄청 싸게 가는데? 아래로 몽키가 들어오고 원숭이. 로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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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딩 되면서, 자, 다음 이번에 11님. 저 밥그릇 뭐야 도대체? 다시 올라왔습니다. 네온 FR. 네온 FR이고, 어디 봅시다. 일단은 물량 4개 올려갖고 보면은 과연, 자, 싹 바꾼 다음에 왕벌 4마리 올리면은 과연 FR 캥거루 한 마리 추가하겠습니다. 4. 이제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과연 어떤 거? <laughs> 안 올린 줄 알고 장난치고 있었는데? 어디 보자. 일단은 충전을 하고, 타 올리도록 할게요. 8, 7, 6, 5, 4, 3, 2, 1. 일단 수락 누르면서 거래되었다. 자, 다음 보도록 합시다. 이제 이야, 다들 삐까번쩍하구만. 자, 일단 누르면서 ZZZO님 누르면서 일단 수탁 올라오고 <laughs> 수탁이래. 남물 주세요. 한정판이에요. 미안해. <laughs> 닭에다가 저기 추가를 하기가 힘들어. <laughs> 어디 보자. 레모네이드 상점을 드릴게요. 7, 6, 5, 4, 3, 2, 1. 일단 거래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거래가 되었다. 자, 다음 보도록 합시다. 과연 다음은 그래도 저번 주보다는 좀 거래 로딩이 조금 요거 시간이 좀 빨라졌네.
일단은 1112님. 일단은 원숭이 올라오고, 올라오면서 한 마리 올라오는 것 같은데. 8, 7, 6, 5, 4, 3, 2, 1. 뒤에 보라고 지금? <laughs> 그런 거는 밤에 해야지 무서운 거 아니야? <laughs> 갑자기 등 뒤로 보라는데 그런 거 밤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자, 1234님 과연? 일단 생지 올라왔습니다. 나는 게 달려 있습니다. 거기에 다른 생지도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걔는 네온입니다. 9, 8, 7, 6, 5, 4, 3, 2. 벌 올라왔습니다. 뭐 타는 물약까지 꼭 올려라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지금. 나이타 올리라는 의미 같은데 지금 벌까지 그냥 총동원한 거 보면은 갑자기 빠졌습니다. 자, 다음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55님. 와, 이거 네온 수탉. 와, 얼드를 달라고? <laughs> 뭐 다른 것들 뭐 잔뜩 올라오니 도끼 딸랑이에다가 뭐 코끼리까지 올라오고. 어디 보자. 제 입장에서는 드릴 수 있는 거는 기산 때리면은 하나, 둘,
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 fun. Pop goes the penny for a spool of thread, a tuppence for a needle.
날, 날, 날. 아, 날, 날, 날. 타, 타까지는 조금 계산 때리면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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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까지요. 자, 일단 보도록 할게요. 8, 7. 일단 거부당하면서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공호님. 어? 어? 야, 이거 좀 신기하다. 크리스마스 이거 처음 본다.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 좀 신기한데? 뭐야, 색깔별로 있네? 야, 요건 좀 신기한데. 일단 네온 캥거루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.
The money goes. Pop goes the weasel.
네온 캥거루 두 마리 올라오면서 네온 캥거루 인수하면 좋지. 지금 네온 캥거루 한 마리 있고 두 마리 만들 수 있고, 저거 구매하면은 메가 네온 또 만들 수 있는데? 메가 네온 캥거루를 또 만들 수 있는 기회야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
메가드래곤 인기가 별로네. 어디 보자. 네온 캥거루 두 마리. 두 마리라. 메가네온 다시 복귀할 수 있는 기회인데 어디 보자. 아, 근데 이거 부엉이 찍어야 되는데. 저 gift가 뭔지 모르겠네. 일단 gift가 또 선물 상자가 뭔지 모르겠네. 요거 안 된다고? 아, 요거 최후 마지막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8, 7, 거저이 나가면서 일단 다음 가도록 할게요. 어디 보자. 일단은 여기 거래하면은 과연 어떤 거가 나올지. 일단 H님. 어? 내가 좋아하는 거 또 나왔어. 야, 지금 몇 마리 모았지? 두 마리 모았네. 한 마리 더, 두 마리 더 모아야 되는데. 어디 보자. 일단은 알비노 도배할게요. 7, 6, 5, 4, 3, 2, 1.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거절이 나가면서 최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후는 어디 보자. 캥거루 혹시 모르니까 좀 냅두고, 알비노 가자. 알비노. 9, 8, 7, 6, 5, 4, 3, 2, 1. 자, 일단 수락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하면서, <laughs> 기다려봐. 나도 좀 생각 좀 해보자. 뭐 올렸지 내가?
아, 거래됐네요. <laughs> 제 입장에서는 뭐 그냥 걸었습니다. 아까 저기 여왕 올렸을 때나 지금이나 내 입장에서 똑같아. <laughs> 자, 일단 여기까지 거래하도록 하고, 왜냐면 물량으로 구하는 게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제 입장에서는 <laughs> 똑같아요. 근데 똑같은 거 이제 계속 모양만 바꾼 거고, 상대가 마음에 들었으면 뭐 상관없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거래하도록 하고, 여러분들 자유롭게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마무리 뿅.